지금 뭐라 돼 있냐면 모든 정사각형은 평사. 이 명제를 부정을 해래. 그래서 그 부정의 참과 거짓을 판별해래. 그 부정을 적고 나서 보기가 적혀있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참거짓 판단을 할 수 있잖아. 정사각형은 평사인 거 아니까 이 원래 명제가 true잖아, 맞아? 이게 참이잖아, 참. 그럼 부정한 건 당연히 뭐냐면 false니까 일단 F를 골라야 된다겠지? 그 다음에 이제 부정을 하자고. 자, 모든의 부정은 어떤이라고. 그래서 어떤 정사각형은 평사가 아니다가 나오겠죠. 너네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 게 긴장을 하면 부정하는 문제랑 대우 쓰는 문제를 긴장을 많이 헷갈려 한단 말이야. 진짜 조심해야 된다겠지. 부정해라 했으니까 얘는 이거고 대우하라는 말이 아니되겠지. 됐나요? 그래서 보기에서 얘를 골라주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2번 보기 이 문장 그대로 적혀 있어야겠지. 근데 이 문장이 없다. 그럼 뭐라고? 정사각형 중에 평사가 아닌 것이 있다. 정사각형 뭐 평사가 아닌 것이 존재한다. 걔를 보기로 골라주시면 돼요. 존재한다랑 어떤 같은 말이었잖아, 맞아? 그래서 요거고 F로 골라주시면 되는데 그게 답이 2번에 있다고 합니다. 보기 2번. 그래서 이거는 뭐 거저주는 문제. 그 다음에 이제 16번. 16번을 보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적어 그냥. 필요 조건이니까 화살표를 받는 게 맞고 충분 조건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아니라고. 이렇게 그냥 문제 풀 때 적어놔요. 서술형 때는 이거 쓰지 말고. 왜냐면 따로따로 두 번 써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XY는 실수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집합 AB는 둘 다 공집합이 아니라 되어 있고 얘네 두 개는 U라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너네가 알잖아. 진리 집합을 항상 보자. 집합으로 풀자고요. P가 있고 Q가 있으면 화살표는 이쪽이니까 반대로 이래 된다고. 근데 요 말을 어떻게 집합으로 표현하냐면 그냥 이거는 아니다라고 하면 돼요. 알겠지? 왜냐면 둘 다 만족을 하면 같아. 뭐야, 미쳤나봐. 둘 다 만족을 하면 이러면 되잖아. 물론 정확하게 적으면 원래 이 표현이야. 원래는 뭐야? P가 있고 Q가 있으면 요게 아니다가 맞는 거야. 그래서 이거이면서 이거인 거는 어차피 이거이면서 이거인 것과 같은 상황이에요. 헷갈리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해놓을게 그냥. 저번에 보니까 잘못 푼 사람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이렇게만 적어놓을게요. 그러면 일단. 됐죠? 그래서 보기 중에서 얘 찾는 거죠, 맞죠? 그래서 1번 보기부터 볼게요. 1번 보기 뭐라 돼 있냐? P가 x 곱하기 y는 0, 그 다음에 Q가 x 플러스 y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 이런 거는 1학기 때 1등급 수학에서 했고, 우리 얼마 전에 절대부등식에서 했던 거다, 맞아? 그래서 얘는 같은 말을 적어놔. 같은 말이라는 거는 필충. 뭐야 얘는 x가 0 또는 y가 0을 말하는 거고, 님들 머릿속에 생각해야 되는 건 이거야. 순서상으로 본다면 만약에 얘를 그러면 0, 머식이랑 뭐다? 뭐 콤마 0을 말하는 거야. 알겠지? 이게 0,0도 있긴 한데 0,0 여기 뭐 이중은 들어가긴 한데 그냥 이렇게 있다고 적어놓을게. 알겠지? 그 다음 이거는 뭔데? 삼각부등식의 등호 성립 조건을 물었잖아. 맞아? 우리는 알잖아. 삼각부등식 1번이다 얘가. 삼각부등식 1번의 등호 성립 조건이니까 뭐였지?
소리.
요거였죠, 맞죠? 그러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기호의 의미는 뭐라고 얘들아? 얘 또는 얘라고요. 얘는 는일 때고 얘는 는 말고도 더 있네, 맞아? 그러면 누가 더 큰데? 명백하게 이쪽이 더 큽니다, 맞아? 그러니까 어느 쪽만 참이야? 이쪽으로 가는 것만 참이고 이쪽으로 가는 건 당연히 거짓이 됩니다, 알겠지? 됐나요? 그래서 이거 아니죠, 1번은 답이. 그 다음에 2번 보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런 문제 약한 사람들은 RPM이나 뭐 셀이나 이런 문제 좀 많이 풀어봐야 되는 거야. 아니면 뽑아달라고 해야겠지, 이런 문제. 기초 부족한 거는. 이거는 왜냐면 명제를 못해서 문제를 못 푸는 게 아니라 기본 상식이 딸려서 못 푸는 거라 가지고 문제를 오질나게 풀어야 돼요. 아마 이거 지금 받아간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이런 문제 약하다고 해서 받아간 사람이, 나머지 사람은 뭐 달라고도 안 하니까 맨날. 자, 순서상으로 볼게요. x, y로 보자고. 그럼 얘는 뭔데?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를 말하는 거라고, 맞아? 근데 얘는 뭔데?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 이렇게 되잖아. 얘는 한 가지 종류인데 얘는 두 가지 종류라고. 이쪽이 더 커요. 그럼 뭐다? 이쪽이 참이고 이쪽은 거짓이 되겠죠. 됐나요? 그 다음에 3번 보기로 넘어가 볼게요. 3번 보기는 P란 조건이 A 합 B가 U, 그 다음에 Q는 A가 B의 부분집합이라 돼 있습니다. 그죠? A 합 B가 U인 거 나도 몰라. 뭔지 몰라. 근데 일단 얘부터 보자고. 그럼 얘는 지금 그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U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뭐 B여가 있고요. B여. 여기가 지금 뭐가 있어요? A가 있는 이 그림이라고. 맞아? 여기까지 됐나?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볼게요. 바깥쪽으로 해놓고 하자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그림을 그려놓고 볼게요. 근데 A 합 B가 U가 됐다는 말은 바깥쪽이 없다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요 부분이 뭐다 지금? 공집합이란 말이라고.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이제 보자고요. 요거 두 개가 지금 그림이 같은지를 보자고. 그러면 B라고 하는 놈의 그림을 그리면 B가 여기잖아. 맞아? 됐나요? 여기까지 이해됐나? 그러면 A 합 B를 봐봐. 이 부분이 존재한다면 성립 안 하겠지, 맞아? 이 부분이 공집합일 때는 A 합 B가 U가 돼요. 맞아? 근데 이 부분이 공집합이 아니면 일반적으로는 아닐 거잖아, 맞아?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이쪽이랑 이쪽을 다 보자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뭐가 되냐면 봐봐. 그림이 이거밖에 없다고. 그러면 B의 여집합은 뭐냐면 B가 아닌 거잖아. 그러면 이 부분이 지금 뭐가 되는 거야? B의 여집합이라고. 근데 B의 여집합이랑 A가 있으면 A가 더 커요, 여기는. 그러니까 이거이면 이거이다는 개소리가 된다고 맞지? 그 다음 반대쪽으로 요거면 요거 되냐? 말했어요. 뭐야? 이 부분이 공집합이 아니라면 여기가 공이 아니라면 A랑 B를 합집합을 했을 때 U가 될 수가 없습니다. 맞아? 그래서 뭐다? 이것도 개소리라는 거겠지, 3번은. 근데 조금만 식조건을 하나만 더 추가를 한다면 되게 어려운 문제로 바뀔 것 같긴 해요. 3번 문제는. 조건을 하나만 더 추가한다면. 그 다음에 4번 보기로 넘어가 볼게요. 4번 보기는 P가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는 0. 그러면 얘는 진리집합 P를 그냥 적어놓자, 해집합으로. 1, 2가 됩니다. 맞죠? 그 다음에 Q는 X는 1이래. 그러면 얘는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진리집합 보니까 뭐야? 요쪽만 지금 된다고, 맞아? 그러면 얘는 요렇게 되고 이쪽은 안 됩니다. 맞아? 그 다음에 5번 P가 X는 3이고요. 그 다음에 Q는 X 빼기 2가 0보다 크다. 그냥 X가 2보다 크다 적을게요. 그러면 봐봐. 얘가 더 크죠? 뭐 이거 뭐 바보 아닌 이상 알잖아, 맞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이렇게 지금 된다고요. 요거까지 다 안다고 믿을게요, 그치? 문제 풀 때 다 조사를 해놔라. 그래야지 나중에 좀 더 낫다. 시험 칠 때는. 왜냐면 시험 칠 때는 보통 다 물어보니까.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저거 구하는 거잖아. 지금 첫 번째 줄 적힌 거. 몇 번인데? 4번인가요?
그래서 4번만 답이 되고 나머지는 안 되죠, 맞죠? 2차 함수 y는 x제곱 빼기 4x 얘가 어떤 평행이동에 의해서 평행이동에 돼 있다. 어떤 평행이동에 대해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0. 이거 틀린 사람도 그냥 본인이 그냥 다시 하세요. 공부 좀 알겠죠? 이건 내가 뭐 도와줄 수가 없다. 이거 수업 시간에 몇 번을 했냐? 이 2차 함수 문제를 그대로 했는데 맞아? 2차 함수는 꼭지점을 옮긴다고 했습니다. 맞죠? 얘는 꼭지점이 2콤마에다가 맞죠? 4 빼기 8이니까 마 4가 됩니다. 맞아? 얘는 꼭지점이 6콤마에다가 그러면 뭐야? 36 빼기 70이니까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6 이렇게 된다고요. 그럼 평행이동이 뭐냐면 점만 보는 거지. 왜? 얘는 점의 평행이동이니까 맞아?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이 된 겁니다. 그래서 평행이동 찾아놨고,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이 직선을 뭐다? 저 평행이동을 옮겨달래. 그럼 얘는 식의 평행이동이니까 이제 뭐야? 좌표가 아니라 문자가 중요합니다. 맞아? 그래서 x 대신에 x 빼기 4를 넣고요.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넣는 거죠. 맞죠? 그래서 이게 답이죠. 맞죠? 그럼 정리를 하면 x 빼기 3y 마6 마10 마9는 0 요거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마지막에 구하고자 하는 게 또 얘와 얘의 거리를 구해달래. 그러면 봐봐. 요거 아마 더 올리면서 했을 것 같은데. 직선이 이렇게 있어. 얘가 됐나? 요게 L. 그 다음에 요게 L prime이라고 하자고. 요까지 됐니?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돼 있잖아. 이 점이 있어. 얘를 뭐다? X축으로 4만큼. 됐나요? Y축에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이니까 이만큼. 내렸더니 여기 왔다는 말이잖아. 맞죠? 그 문제가 아닌가? 내가 착각하고 있나? 아, 나 그냥 얘는 그냥 그걸로 하자. 그림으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공간이 부족하다. 그냥 그걸로 할게겠죠? 이거 뭐야? 평행한 두 직선의 거리로 할게 그냥, 알겠지? 얘는 뭔데? 여기 위에 뭐 있냐? 1, 마이너스 1,0 있나? 그래서 요거와 이거 사이 거리 이거 L prime 할게요. 그림 그려서 하고 싶은데 근데 루트 10분에다가 뭐야? 10. 그래서 뭐다? 루트 10 나옵니다. 이거 틀린 사람은 다시 그냥 개념 영상 처음부터 다시 보세요. 끝까지 알겠지? 그래서 문제 풀이하는 것까지. 이건 좀 질문할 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그 교재에도 있던 거잖아. 맞아? PI 자연수. 그러면 U가 1부터 100까지라고 할게요. 그냥 1부터 100까지. 이때 AK를 K의 배수의 집합이에요.
그래서 일단 AK는 U의 부분집합이다, 그치? 이때 1번 문제는 뭐라 되어 있냐면 AK 부분집합이다. 뭐? A4교 A12 AU 이래 돼 있다. 이때 K는 자연수야. 자연수 K의 최소값을 A라고 하자. 최소값을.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에서는 A5 합 A8 얘가 AK. 그래서 자연수 K의 최대값을 B라고 하자. 그래서 A랑 B를 각각 구해달라. 배수 집합의 성질이잖아. 4의 배수이면서 6의 배수, 4와 6의 최소 공배수인 여기는 뭐다? A 12가 됩니다. 맞아? 응. 그러면 뭐야? 12의 배수의 부분 집합이잖아. 그러면 K는 12의 배수가 되겠죠. 왜? 24도 되고 하니까. 그래서 뭐다? 아, K는 12의 배수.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다시 개념 영상을 보셔야 돼요. 설명 다 해놨으니까. 그러면 12의 배수 최소값은 12가 되겠지. 자, 합집합이 조금 약간 좀 빡치긴 하지만 그냥 하자, 그치? 얘는 뭐냐면 5의 배수로 다 모아놓은 거야, 맞아? 얘는 8의 배수를 다 모아놓은 거라고, 맞아? 뭐냐 이거? 왜 난 1밖에 안 보이냐? 봐봐요. 아닌가? 내가 뭘 착각했나? 이게 만약에 K가 8이라고 쳐봐. 그럼 여기는 8의 배수만 다 있잖아, 맞아? 근데 이게 숫자가 알잖아. 배수의 집합에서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집합은 더 작아진댔다고 아까 말했잖아. 이게 A12고 이게 A23 성립하는 거잖아, 맞아? 그럼 숫자는 점점 작은 쪽으로 가야 되잖아. 그렇다고 해서 뭐야? 뭐 7의 배수, 6의 배수 이런 건 안 될 거 아니야. 그렇다고 이거를 5의 배수로 간다 해서 8의 배수가 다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 그럼 4도 마찬가지잖아. 얘가 안 들어가니까. 3은 둘 다 뭐 택도 없고. 그럼 2 해봤자 이거밖에 안 되게 안 되잖아. K 1 아니가?
네.
1. 어. 근데 나 잠깐만, 나 신림고. 일단 1이에요. 일단 이 문제에서는 겠지. 이 문제 1이고 나중에 제가 카톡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 아마 문제 수정했을 수 있어 내가. 이거 아마 영상 찍어놓은 게 있을 거거든, 신림고. 아닌가? 잠깐만. 제 기억에는 신림고를 최근에 영상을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
2010, 2020이죠, 맞죠? 2020 2학기 남강, 중앙, 장원, 중앙, 남강, 남강, 동북, 당, 미림, 미림, 서울국제, 서울국제, 순, 순, 남강, 순, 서울국제, 미림, 미림, 중앙. 아, 영상 안 찍었구나. 그때 애들 그냥 수정하고 넘어갔는가 보다. 1 맞다 이거 알겠지? 이거 1로 하고 동그라미 치면 돼요, 알겠죠? 동그라미 치면 되고. 자, 어차피 이거 제출한 거는 제가 1로 다 매길게요. 그래서 1 하시면 돼요, 1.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N, A4, 교, A6, 합, A8. 얘를 할 때 그때도 말했지만 우리가 배수의 집합에서는 합집합은 조금 이게 애매하다고 맞지? 그래서 먼저 분배 법칙을 먼저 쓸 겁니다, 그치? 그래서 뭐냐면 A4 교 A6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합집합에다가 A4 교 A8을 먼저 해주자고요, 먼저. 그러면 앞에 거는 4의 배수이면서 6의 배수니까 12의 배수가 됩니다, 맞아? 뒤에 거는 4의 배수이면서 8의 배수잖아. 8의 배수가 되는 거죠. 4와 8의 최소 공배수니까. 그러면 얘는 이제 뭐야? 합집합이잖아. 그러면 합집합의 원소 개수 공식 쓰면 되잖아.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NA12 안 보이나? 더하기 NA8 빼기 NA12교 A8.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공식을 쓰면 되겠죠, 맞죠? 근데 마지막에 또 교 나오니까 저거는 계산하면 되잖아. 8의 배수이면서 12의 배수는 뭐지? 24의 배수죠, 맞죠? 자, 100 이하의 12의 배수는 9개인가? 8개구나. 8개. 8의 배수는 몇 개야? 12개? 24의 배수는 4개?
네.
그러면 16이 되겠죠, 맞죠? 됐습니다. 끝이죠? 그래서 요거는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 알겠죠?